이번에 설명드릴 부분은 처음에 조립했던 이 픽사워크 flight controller와 진동 부분, 진동 감쇄기가를 이 앞, 방금 조립한 이 top면에 고정을 시키는 부분입니다. 고정을 시키기 위해서 여기도 마찬가지로 나사라든가 이런 게, 나사 같은 게 없기 때문에 어, 이렇게 고정 위치를 시켜서 케이블 타이를 이용해서 고정을 시킬 겁니다. 케이블 타이는 여기에 보시면 이쪽에 보면 어, 각각 여기 네 군데가 있는데 이 네 군데를 이 윗면에 요 네 군데에 각각 연결을 해서 고정을 시킬 겁니다. 먼저 flight controller에 보면은 이쪽 위에 flight controller가 이렇게 있는데 여기 이름이 있고 여기 위에 방향이 있습니다. 이 화살표 방향이 있는 부분이 그 드론의 헤드를 해당되는, 그러니까 앞머리 쪽입니다. 그러니까 이걸 기준으로 앞으로 날아가는 거고 이걸 기준으로 뒤로 날아갑니다. 방향이 이쪽에 글자가 이쪽에 있다고 해서 얘가 헤드가 아니고 이쪽 이 방향에 의해서 어, 드론의 머리가 결정되는 거고요. 이 머리 부분을 아까 아까 요 윗면에 빨간 쪽을 이용을 이렇게 정하겠습니다. 그래서 고정을 이 케이블 타이를 이용해서 이 부분과 이 부분의 각각을 이렇게 연결을 해서 집어서 이쪽 부분을 이렇게 고정을 합니다. 이쪽 부분을 이렇게 고정을 하고, 이 고정하는 것도 보면은 너무 꽉 한 번에 다 조이면 다른 걸 조일 때가 위험, 어렵기 때문에 일단 이 형태로 다 다른 부분을 다 고정을 시킵니다. 두 번째 부분을 이렇게 고정시킵니다. 그리고 이쪽에서 세 번째 부분을 이렇게 고정시키고, 마찬가지로 네 번째 부분도 이렇게 임시로 이렇게 고정을 시키고 네 군데를 이렇게 고정시키고 그 다음에 위치를 잘 맞춘 다음에 정중앙에 오게끔 한 다음에 케이블 타이를 끝까지 더 당겨서 전체 움직이지 않도록 네, 전체 움직이지 않도록 그렇게 고정을 시킵니다. 네, 끝까지 조이고 네, 그 다음에 니퍼를 이용해서 끝을 잘라내면 네, 잘라내서 이 플라이트 컨트롤러가 완전하게 고정하게끔 이렇게 구성을 합니다.